좋은 날 간다, 지아야.
꼭 기억해둬. 내가 갔던 날, 나랑 만났던 날, 나랑 사귀었던 날. 어? 알았냐, 새끼야? <laughs> 대답 좀 해라, 새끼야.
그렇게 가는 날까지 잔소리하네. 알고 있어, 임마. <laughs> 네가 말 안 해도 알고 있어.
모르지.
이런 것도 있으니까 나중에 더 기대가 되고.
잘 될 거야.
나는 그래, 나중에 만났을 때 더 행복하고 더 간절하고 진짜 그럴 것 같아. 나중에 우리가 만났을 때.
맞아.
이게 이런 시절을 회상하면서 <laughs> 그래서 지금 나는 마음이 편해. 뭐 지금 당장 헤어지는 건 헤어지는 거지 뭐. 우리가 지금만 보고서 만나는 건 아니니까.